안녕하세요, 유즈맨입니다. 이번에 2005 타워 디펜스 Spatial3 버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 버전에서 얼라이언스 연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작업 준비 끝. 일하라고요?
일단 트렌트, 요 나무가지를 여기다 한 마리 지어줘요.
그렇게 합죠. 작업 완료. 무슨 일이죠?
그 다음에 올려주고, 2005 타워 디펜스 Spatial3 버전에서 새로운 각성 유닛이 있습니다.
네. 업그레이드 완료.
요 마운틴 자이언트 각성이 있는데
금이 부족합니다.
예, 나으리.
이게 굉장히 세요. 이걸 이용해 가지고 게임 진행해 볼 겁니다.
네. 예, 나으리.
좀 잡아주고,
알겠습니다, 나으리. 좋아요. 그러죠. 업그레이드 완료. 알겠습니다, 나으리.
그 다음에 Ancient of Wonder 뽑아주면 되고,
무슨 일이죠? 좋아요. 그러죠. 그렇게 합죠.
여기서 patrol 좀 해가지고 적들을 못 오게 하겠습니다.
그렇게 합죠. 그러죠. 좋아요.
길 좀 방해해주고 올려주고,
더 일하라고요? 무슨 일이죠? 업그레이드 완료.
그 다음에 여기 각성이 있어요.
예, 나으리.
마운틴 자이언트 각성. 이 각성을 하기 위해서는 타운 홀을 일단 지어야겠죠.
더 일하라고요?
타운 홀 짓고,
알겠습니다, 나으리. 작업 완료. 네. 네.
일단 바로는 못 잡으니까 이 rifleman부터 먼저 한 마리 뽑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.
Rifleman 같은 경우에는 공속 증가 버프가 있죠. 그대로 한 번 더 진화합니다.
작업 완료. 예, 나으리.
이번에도 patrol 해주고,
그러죠. 업그레이드 완료. 더 일하라고요?
그 다음에 이제 히포그리프를 만들어서 공중을 대비해야겠죠. 히포그리프는 여기 라인에 맞춰가지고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 지을게요.
알겠습니다, 나으리.
작업 완료.
그 다음에 성체를 올려주면 되고 킵.
무슨 일이죠? 그렇게 합죠. 무슨 일이죠? 업그레이드 완료.
그 다음에 히포그리프 라이더, 요거 공중 전용 타워인데 이 타워가 에너지탑을 때리면 지상도 때릴 수 있어요.
업그레이드 완료.
이렇게 지상군들도 공격 가능합니다. 그 다음 캐슬 600원.
더 일하라고요?
다른 거는 일단 뽑지 말고
네.
일단 미리 트렌드 정도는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걸로 거의 게임을 진행할 거니까 이거를 좀 많이 깔아두도록 할게요.
좋아요. 그렇게 합죠. 알겠습니다. 작업 완료. 작업 완료. 작업 완료.
이 정도쯤은 다 막을 수 있을 겁니다.
작업 완료. 작업 완료. 작업 완료.
성 올려주고
작업 완료. 예, 나으리. 그러죠. 그렇게 합죠.
보너스 골드 페어리 드래곤 올려주고 스톱. 시간 좀 벌려주고, 요건 1200원이라 가지고 빨리 못 만들겠죠. 일단 시간 좀 끌어주고
더 일하라고요? 업그레이드 완료.
강제택 잘 막고 있죠.
1200원만 일단 벌어줍니다. 그럼 바로 올릴 거예요. 올려주고 이거 나오면 적들 박살이 납니다. 굉장히 세기 때문에. 게다가 또 광역기에 크리티컬도 있어요.
무슨 일이죠? 예, 나으리.
그 다음에는 왕의 제단 이거 깔아주고
알겠습니다, 나으리.
샨드리스 올리면 되겠죠. 그냥 <laughs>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녹아봅니다. 더 올려야겠다. 계속 올려주고
작업 완료.
공속 한번 올려주고
무슨 일이죠?
그 다음에 아서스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서스가 이속 감소가 있는데 아서스 깔아주고 그럼 또 각성을 한 마리 할게요.
좋아요.
샨드리스 일단 올리고
작업 완료.
정의는 이루어지리라.
공중 녹죠. <laughs> 아니 박살납니다.
빛과 함께하리라.
그 다음에 아서스 올려주고
더 일하라고요?
성체 왕의 제단 팔라딘도 한 마리 깔아주도록 할게요.
위험한 상황입니다.
아서스는 이속 감소가 있습니다. 그래도 한 마리 더 올려보자. 일단 다 맞아. 공속 한번 올려주고
모든 이들을
팔라딘 올려주고 맞아 올려주고
어서 움직입시다.
마킹도 한 마리 올라가도록 할게요. 마킹 한 마리 올라가고, 이거는 보스 발목 끌 때 써주면 좋고, 미리 준비해놨죠. 다음 마운틴 킹 한 번 더 올려주고, 공중들 그냥 입구 컷 당합니다. 스플래시라 가지고. 나머지 트렌드 조금만 더 깔아주고, 여기서 공속으로 한 번 더 올려주고, 여기서 한 마리 더 가자. 그리고 이거 발목을 준비하고 맞아 올려주고, 공속 한 번 더 챙겨줄게요. 진화 공속 한 번 더 챙겨주고, 진화. 공중은 녹죠. 겹쳤어 이거. 여기서 이제는 사업이나 좀 하자. 사업이나 좀 하고 올려주고, 이제 여기서 이제 사업만 쭉 해주면 됩니다. 나머지는 딱히 할 게 없어요. 이거 다 녹으니까.
얘들도 뭐 깔끔하게 잘 죽여. 따로 컨트롤 안 해도 좋습니다. 마지막 보스. 보스는 발 묶으면 되고, 삽도 다 했네요. 공업입니다. 계속 발 묶어주고, 이렇게 계속 발 묶으면서 게임 진행하면 그냥 바로 끝납니다. 이렇게 해서 아주 쉽게 깼네요. 승리!